예, 안녕하세요. 지향 장대리입니다. 예, 오늘 7월 13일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주로 종가배팅 위주로 했는데요. 오늘 한 4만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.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시장이 좀 페이크가 많지만 그래도 자기가 하는 매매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제가 요즘에 하는 거는 시가 배팅보다는 종가 배팅이 더 이게 장막판에 이렇게 오르는 흐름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종가 배팅을 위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종가 배팅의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은 종가에 사는 게 종가 배팅인데, 물론 종가에 사도 되지만 뭐 여의치 사정이 된다면은 좀 더 낮은 가격에 잡는다면 훨씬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희가 여기 샀는데 플러스로 넘어왔어요. 플러스 0.5%, 1%라도 넘어왔으면은 저희가 시간으로 이렇게 마이너스로 빠질 때 뭐 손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. 예. 선택권이 주어지는데 뭐 고점에 사버리면은 이게 대응이 어려운 거죠. 뭐 그래서 종가 배팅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낮은 가격에 잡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러면 좀 더 빨리 잡을 수도 있는 것이고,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간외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도 어제 KCTC를 어제 이제 종가 배팅을 했고, 시간에도 좋았죠. 종가 배팅해서 이미 저는 여기서 수익 실현 좀 하고 플러스 한 2% 정도에 넘어왔었습니다. 그러니까 평단가가 낮다 보니까 이게 선택지가 넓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시간외로 <coughs> 좀 더 사가지고 수익 실현했거든요. 그러니까 평단가도 낮고 물량도 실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종가 배팅을 주로 이제 그렇게 했었고, 셀루메드도 마찬가지 낮은 가격에 잡았고 올라서 수익 실현 일부 물량 덜고 했고, 물론 이게 다 못 먹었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은 제가 9시에 이제 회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기가 왔었죠. 종가 배팅을 어제 한 여러 개를 해왔었는데 9시에 회의가 있다. 그리고 그 회의는 제가 약간 좀 관여를 해야 되는, 주관을 해야 되는 회의였습니다. 그랬는데 굉장히 위기가 왔었죠. 오랜만에 9시 회의 잘 안 하는데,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9시에 이제 급하게 화장실을 잠깐 가서 매매를 좀 급하게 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수익권인 것들은 빨리빨리 정리했는데, 정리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매매 차트 보여드리면은 뭐 부국철강 이런 거는 결국은 상한가를 가버렸죠. 어제 종가배팅 했는데 좀 팔고 팔았는데 이게 좀 그래서 기준봉으로 팔고 더 했는데 이게 원래라면 더 버틸랬는데 제가 회의를 들어가야 돼가지고 팔고 나서 회의가 2시간짜리였습니다. 끝나고 나니까 벌써 이미 많이 가 있더라고요. 그랬었고 서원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눌림에 잡아서 종가에 이미 이제 수익권이 온 거죠. 그러면 시간으로 상승하면 더 좋고, 시간 하락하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거죠. 예, 버틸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. 서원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잡아 나갔습니다. 그래서 시간외로 정리했습니다. 이건 시간을 왜 정리했냐면은 시간외로 빠지더라고요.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정리, 물론 내일 급등할 수도 있지만 안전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연테크 오랜만에 이제 상따를 좀 하려고 하다가 이게 좀 또 드릴 말씀인데, 상따를 했는데 막판에 이제 무너져 가지고 요때 이제 해서 동시호가로 상황을 가면은 이제 팔려고 했는데 동시호가는 또 애매하게 또 28%로 마감하더라고요. 진짜 애매하죠. 근데 이제 시간외로 이제 또 버텨봤는데 시간외로 처음에는 이렇게 막 빼는 겁니다. 2,000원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이때 이제 그냥 다 정리해버렸어요. 수익권이었기 때문에 정리해버렸는데 결국은 이제 이때 양봉 전환을 하더니 상한가를 닫아버리더라고요. 물론 내일 갭이 띄울지 안 띄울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 평단가가 높아가지고 뭐 그런 겁니다. 높아가지고 그랬던 것이고, 그 외에도 종목 선택은 되게 좋았는데 제가 오늘 다 이제 회의가 있어가지고 서울식품은 이제 잘 팔았고, 다음에 네이처셀도 잘 팔았고, 어제 결국은 시가보다 종가가 더 좋았죠. 이렇게 해서 수익 실현 해야 되는 겁니다. 한일단조도 요게 이제 못 버틴 겁니다. 좀 이렇게 제가 회의가 있다 보니까 못한 거고, 그 다음에 HLB 파워 이것도 종가비 잘했는데 이거를 못 버티고, 이것만 좀 버텼으면 이 수익 구간 많이 줬을 건데, 이래서 직장인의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시스템은 어제 이제 괜찮은 자리가 나왔었거든요. 이게 일봉 자리가 이제 모든 고점을 다 뚫는 신고가 패턴이 나왔었는데 종가 베팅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이제 근데 시간외로 좀 빠져가지고 1% 3% 빠져가지고 저는 시가를 한번 사봤는데 별로 힘이 없어서 손절했습니다.
이 두 종목이 제일 아까운 한세엠케이라고, 이거는 제가 어제 시간외로 6% 급등했는데, 이것도 제가 시간외 종가는 750원인데 제가 한 1,900원에 샀었나? 이 평단가가 높았던 겁니다. 그래서 이때 이미 마이너스 구간이라서 못 버틴 거죠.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1분만 더 버텼으면은 되는데 이거를 못 버티고 또 놓쳤죠. 요소 손실 좀 봤고요. 그 다음에 광명전기도 아마 구간을 줬는데 또 이것도 심지어 이건 어제 종가로 샀죠. 심지어 종가 베팅 했는데 개파락 손절했는데 빠질 줄 알았는데 이게 또 올라간 겁니다. 이런 것 때문에 오늘 아무튼 오늘 그 회의가 있어가지고 좀 힘들었습니다. 5% 뭐 적어도 뭐 3% 먹을 수 있었네요. 예, 이런 것들 좀 아쉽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직장인으로서 좀 선방을 못했지만 그래도 4만원 수익이 나서 기분이 좋은 하루였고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매매했고 오늘도 종가 베팅을 몇 개 했습니다. 내일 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방식대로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힘든 동안 고생하셨고요. 좋은 밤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